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. 내가 같은 기분 나는 있는 사람들 너는 어떤지 오늘은 자 오늘은 괜찮을까요? 네. 아, 이거 말고 다른 노래 좀 신나는 크리스마스 노래. 크리스마스 노래. 응? 아, 껐다 켠지 계속 돼서 그래. 껐다 켰어, 껐다 켰어. 아니 그 노래 말고 다른 신나는 노래 주고 싶어가지고 한국 노래인데 다 같이 부르는데 신나는 노래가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.
끝이야, 진짜 이게 다야? 다른 거 이게 다야?
노래 없나? 화이트 말고.
잘 먹었어.
노래를 모르겠어요.
또 까먹었어. 무슨 놈이야? 가가.
뭘까?
아, 이거 진짜, 아, 시켜 살았어.
이건가?
이거
이거 무슨 노래야?
안
붕어빵 팔아요. 붕어빵.
진짜 말아 먹을 거냐고. 야, 진짜 진짜 어쩔 수 없어서 10,000원 준 거지.
나 이 노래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.
예. 그럼 차라리 얘를 10,000원 주고 얘를 좀 5,000원 줄게. 이거 우리 하리바이트는 16.5잖아. 얘를 16을 줘도 15,000원 맞춰주고,
아, 그럼 이거나 틀자. 붕어빵, 붕어빵.
얘도 원래 16.5인데 16을 주고
얘 언제까지 올까? 내일? 내일 본창고 하는데 계속 일을 못할 것 같아.
얘 15를 주고 그러면 얘가 3만 원 되잖아.
눈부신 너처럼. 우리 노래방에 나갈까, 언니 오빠들? 내가 붕어빵은 필터 킨 채로 노래 불러줄게.
아, 잘 나가긴
내가 붕어빵 킨 채로 노래 불러줄게. 우리 술 먹고 우리 노래방에 나갈까, 언니 오빠들?
10% 올라가면
<laughs>
그다음에 소스를
You 가슴이 Oh you, you, oh my love. 모자? 붕어빵 모자요? 오, 구찌 모자? 것만 같아. 언니 안녕. 아유 너무 답답하다.
괜찮네.
나 이제 더워.
올리브
<laughs> 그러니까요. 깰까봐 해줘야만 해. 언제까지 해? <laughs> 하늘에게 감사해. 여기는 니트 모자가 없어요. 어제 약속집? 아, 또 가지요, 가지요. 니트 모자는 여기 없어요, 언니. 니트 모자 약간 그 아미나 저런 거 하고 싶으면은 다음에 또 미미창고 가면 그때 가서 신너처럼 밖에 없어서 네 손 잡고서 나 목이 나가가지고 노래 못 부르겠다. 그까지 하나 with you
한 그냥 출근한 것만 먹었어.
알고 있니? 나중에 한번 할 것 같아요. You. 있으면 하는데 미미창고는 아미랑 그 약간 번거지 있는데 비니는 아미예요, 아미. 화장품이랑 립스틱은 잡아야죠, 잡아야죠. 한 곳밖에 모르는데 정말 없어요, 없어요. 언니 오늘 거의 약간 보컬로스랑 그런 건데 오늘 방송 못 할 것 같아. 지금 계속 비부테라 왔다 갔다 해서 내 생각에 우리 술이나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. 제 공연이나 보세요, 언니 오빠들. 빛이 나 부신 너처럼. 다음 주 한 수요일 비밀의 방은 아마 네 손 잡고서. 아, 폴라 먹티요? 그거 좋죠. 밥 먹. 그거 저번에 오시지. 어젠가 그때 15,000원에 팔았는데. 다른 집 한 곳 세일 쳐가지고 15,000원에 팔았어. 비밀의 방 말고. 수요일 아마? 수요일? 수요일 금요일?
자전거
눈빛이 안아주는 네가 되려 해. 나 가사를 모르겠어. 200명이다. 예. 야. 와, 또 200명이야. 계속 싸우네. 가수가수 한다. 너도 참 대단하다. 야, 너도 다 돈이 많다. <laughs> 마운자로요? 10kg 뺐다가 6kg 다시 쪘어요. <laughs> 마운자로 안 했다가. 지금 계속 테러 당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오늘 방송 접어야 될 것 같아. 내 노래나 봐야 돼. 공연이나. 나의 붕어빵 공연.
좀
네 걸어 푸른 해변까지 걸어갈 거야. 700만 넘으면 바로 끌게요. 그냥 계속 사는 거 같아. 돈 많나 봐요.
토요일 날 돼요?
미안해 너. 언니 오빠 즐겨 나처럼.
시간이 맨날 이렇게
뚜뚜뚜 뚜뚜뚜
시간이 맨날 그러지 마.
뚜뚜뚜 뚜뚜뚜. 맞아, 위고비가 잘 맞는 사람 있고 마운자로 잘 맞는 사람 있다. 네, 약간 그 위고비가 진짜 많이 빠진 것 같아.
자료가 안 맞는다는 거 아니야.
위고비도. 뚜뚜뚜 love you baby. 장난스런 너의 키스에 기분이 좋아. 아직도 공격 중이야. 한 지금 12번째, 13번째 같아요. 생각난 춘녀처럼. 놀랍게도 술 한 잔도 안 먹었어.
10만 원.
이름 부르죠. 그때와 다르게 지나갔고 계속 자꾸 표현을 하고 싶어.
안녕하세요.
너 사랑의 행복만 줄게요. Kissing you oh my love. 아, 나 크리스마스 노래 생각나는 거 없어요, 언니 오빠들?
네.
이거 사람 사오는 거. 사람 사서 다른 채널한테 테러하는 거. 아, 향수 못 봐요. 지금 490명이잖아. 아, 알고리즘 꼬여서 장사 망하게 하거나 채널 날라가라고. 뚜뚜뚜뚜뚜 베이비 링이라면 it could be 우리 들어도. 제 공연이나 보세요, 언니 오빠들. 700명이다. 다시 껐다 낄게. 다음 공연 3부에서 봐요. <laughs> 붕어빵씨 이렇게 흔하게 보는 붕어빵씨가 아니랍니다. 아니에요. 다 뻥이에요. 뻥. 부부테러 당하고 있어요. 우리 또 껐다 켜요. 2만원 맞아요. 껐다 킬게요. 이제 또 800원 간다. 껐다 킬게요.